트롯 왕자 장민호, 전국노래자랑 역대급 시청률 기록할까? 방송 시간과 장소 공개되며 뜨거운 관심 집중. 2025년 6월 4일 오후 2시 동인천역 북광장은 그야말로 인산인해를 이루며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평소에도 활기 넘치는 인천의 중심가이지만 이날만큼은 전국 각지에서 모여든 수많은 인파로 발 디딜 틈조차 없었습니다. 이 모든 열기의 중심에는 바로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아이콘, 트롯 왕자 장민호의 이름이 있었습니다. 그가 KBS 1TV 전국노래자랑 동인천편 공개 녹화에 스페셜 게스트로 출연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동인천 일대는 축제 분위기로 들썩이기 시작했습니다. 전국 노래자랑과 장민호, 운명적인 만남. 전국 노래자랑은 단순한 장수 프로그램을 넘어 한국인의 삶과 애환을 함께해 온 국민적인 상징입니다. 수많은 무명 가수들이 꿈을 키우고 일반인들이 끼를 발산하며 스타의 꿈을 엿보는 등용문이기도 합니다. 그런 전국 노래자랑 무대에 장민호가 선다는 것은 그에게도, 팬들에게도, 그리고 프로그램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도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장민호에게 전국 노래자랑은 어린 시절부터 그의 가수의 꿈을 키워준 롤모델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할머니 손을 잡고 TV 앞에서 함께 노래를 따라 부르며 가수의 꿈을 키웠던 소년이 이제는 대한민국 최고의 트로트 스타가 되어 그 꿈의 무대에 직접 오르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깊은 감동과 벅찬 감회는 장민호 본인뿐만 아니라 그의 오랜 팬들에게도 고스란히 전달되어 현장의 열기를 더욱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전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 가수 장민호. 장민호는 2020년 미스터 트롯을 통해 전국적으로 알려진 이후 단순한 트로트 스타를 넘어 전 세대가 사랑하는 대표 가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활약은 KBS 예능 프로그램, 라디오, 각종 시상식 무대 등 장르와 분야를 가리지 않고 넓게 퍼져 있습니다. 수많은 히트곡을 통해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을 뿐만 아니라 특유의 따뜻하고 진솔한 매력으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선사해왔습니다. 특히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감상을 넘어 관객 한 명 한 명에게 따뜻하고 소중한 기억을 안겨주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심리감정치료 전문가인 박은지 교수는 한 언론 인터뷰에서 장민호 무대의 감동이 특별한 이유로 정서적 몰입도가 뛰어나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화려함보다는 진정성을 우선하며 관객이 자연스럽게 그의 감정에 공감하도록 이끄는 그의 능력이 그를 트로트 신동에서 전 세대를 아우르는 스타로 성장하게 만든 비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역대급 라인업, 축제의 장을 만들다. 이번 전국노래자랑 인천편 공개 녹화에는 장민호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쟁쟁한 가수들이 대거 출연하여 더욱 풍성한 무대를 선사했습니다. 트로트 레전드 진미령, 감성 가수 마이진, 흥 넘치는 유지광 등 다채로운 매력을 지닌 가수들의 출연은 남녀노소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진정한 노래 축제의 장을 만들었습니다. 특히 장민호의 출연 소식은 팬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장민호 공식 팬클럽 찬스 회원들은 SNS를 통해 6월 4일 동인천에서 모인다는 해시태그와 함께 실시간 인증샷과 모임 계획을 활발히 공유하며 녹화 전부터 현장의 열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출연자 라인업 발표만으로도 수천 명이 모일 거라는 소문이 돌며 동인천역 북광장은 이미 공연 시작 전부터 축제 분위기로 가득 찼습니다. 안전과 질서, 그리고 지역 경제 활성화까지. 인천시는 이번 전국노래자랑 공개 녹화가 안전하고 성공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갖췄습니다. 동인천역 북광장의 안전요원과 질서 유지 인력을 대폭 늘리고 교통 통제 시나리오까지 꼼꼼히 준비하여 완벽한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수많은 인파가 한꺼번에 몰리는 대형 행사인 만큼 시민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노력이 엿보이는 부분이었습니다. 또한 이번 전국노래자랑 개최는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되었습니다. 최근 동인천 지역은 문화와 예술의 중심지로 떠오르고 있으며 전국노래자랑 개최는 이러한 지역의 위상을 더욱 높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지역 상인들 역시 장민호 효과를 기대하며 행사 당일을 맞아 특별 할인과 사은품 이벤트를 준비하는 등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난해 다른 트로트 가수가 방문했을 때 매출이 평소의 2배 이상이었던 경험을 토대로 이번에는 더욱 큰 성과를 기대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장민호의 팬들은 동인천 방문을 계기로 인근 관광지도 둘러봤으면 좋겠다는 기대를 내비쳤습니다. 지역 경제 활성화는 물론 장민호가 SNS에 동인천 명소 사진을 올리면 팬들이 이를 따라 여행 코스를 짜는 성지순례 현상이 벌어질 가능성도 컸습니다. 실제로 일부 카페와 빵집은 이미 장민호 인증샷 이벤트를 준비하는 등 그의 방문만으로도 지역이 들썩이는 분위기였습니다. 팬들을 위한 특별한 무대, 그리고 예측 불허의 순간들. 장민호 역시 이번 무대를 위해 특별한 무언가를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의 기대감을 더욱 높였습니다. 신곡 공개, 깜짝 커버 무대, 혹은 무반주 트로트 메들리 퍼포먼스 등 구체적인 내용은 아직 비밀에 쌓여 있었지만 그는 늘 그래왔듯 관객과 직접 눈을 맞추며 진심을 전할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제작진 한 관계자는 장민호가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관객의 마음을 꿰뚫는 특별한 능력이 있다고 전하며 그의 무대를 본 이들은 단순한 노래 감상이 아닌 따뜻하고 소중한 기억을 안고 돌아간다고 덧붙였습니다. 공개 녹화 후 동인천 북광장에서 깜짝 팬미팅이 열릴지도 모른다는 추측이 나오는 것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장민호와 팬들의 유대감은 각별했습니다. 대형 스타임에도 팬이 있어 내가 있다고 생각하는 그의 겸손한 모습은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는 이유 중 하나이며 이는 이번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키웠습니다. 공연 후에는 장민호가 팬들과 사진을 찍고 사인하며 특별한 추억을 선사할 가능성도 높았습니다. 전국 노래자랑의 새로운 전설이 될 순간. 이날 녹화된 영상은 전국 노래자랑 방영일에 맞춰 전국 시청자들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그 속에서는 나도 저기서 박수쳤다는 감회에 젖은 이들이 많을 것입니다. 이 무대는 단순 공개 녹화가 아니라 관객 한 명 한 명에게 인생의 특별한 한 장면을 선사하는 마법 같은 순간이 될 것입니다. 전국 노래자랑과 장민호의 인기가 만들어낼 시너지는 엄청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국 각지에서 모인 팬들은 각자의 사연과 기대를 안고 동인천역 북광장에 모였고 그 자리는 단순한 공연장이 아닌 진정한 축제의 장으로 거듭났습니다. 무대 위 장민호는 평소보다도 더욱 빛났고 그의 눈빛에는 설렘과 감사, 그리고 관객들과 하나 되어 만든 순간에 대한 벅찬 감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현장에서 느껴지는 열기와 에너지, 하늘 아래 울려 퍼지는 라이브 사운드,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손을 흔들고 환호하는 순간, 그리고 무대를 마친 장민호와 눈을 마주칠 수 있는 설렘까지. 전국 노래자랑의 매력과 장민호라는 보석 같은 가수가 만들어낼 환상적인 시너지는 모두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할머니와 손주, 온 가족이 함께하는 따뜻한 풍경도 쉽게 떠올릴 수 있습니다. 평소 TV로만 보던 스타를 직접 만나는 감동, 여기에 장민호의 진심 어린 무대가 더해지면 그 기억은 평생 간직할 보물이 될 것입니다. 동인천을 감동시킨 장민호, 그날의 뜨거운 함성. 2025년 6월 4일 오후 2시, 동인천역 북광장은 그야말로 인산인해를 이루었다. 전국 노래자랑 공개 녹화 소식과 더불어 대한민국 트로트의 아이콘 장민호 special guest 출연 소식에 동인천 일대는 축제 분위기로 들썩였다. 평소에도 활기 넘치는 인천 중심가였지만 이날만큼은 장민호 오빠 보러 왔어요 라는 목소리가 사방에서 울려 퍼지며 그 열기를 실감케 했다.
장민호, 단순한 트로트 스타를 넘어선 시대의 아이콘. 장민호라는 이름은 단순한 트로트 스타를 넘어 2020년 미스터 트롯을 통해 전국적으로 알려진 이후 모든 세대가 사랑하는 대표 가수로 자리 잡았다. 그의 활약은 KBS 예능 프로그램, 라디오, 각종 시상식 무대 등 어디서나 볼 수 있을 만큼 넓게 퍼져 있다. 이번 전국노래자랑 무대도 예외가 아니었다. 사실 이 프로그램은 어린 시절부터 그의 꿈을 키워준 롤모델 같은 존재였다. 할머니 손을 잡고 함께 보던 전국노래자랑 무대에 이제는 직접 올라 노래를 부른다는 사실에 장민호 역시 깊은 감동을 느끼는 듯했다. 트로트 레전드들과 함께 빛난 축제의 장. 이번 인천편 공개 녹화에는 장민호뿐만 아니라 트로트 레전드 진미령, 감성 가수 마이진, 흥 넘치는 유지광 등 쟁쟁한 가수들이 대거 출연하여 남녀노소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노래 축제가 되었다. 장민호 공식 팬클럽 찬스 회원들은 SNS를 통해 6월 4일 동인천에서 모인다는 해시태그와 함께 실시간 인증샷과 모임 계획을 활발히 공유하며 현장의 열기를 더욱 뜨겁게 달궜다. 출연자 라인업 발표만으로도 수천 명이 모일 거라는 소문이 돌며 인천시는 동인천역 북광장에 안전요원과 질서 유지 인력을 대폭 늘리고 교통 통제 시나리오까지 꼼꼼히 준비하는 등 완벽한 행사를 위해 만전을 기했다. 장민호 효과, 지역 상권에도 활력 불어넣다. 최근 문화와 예술의 중심지로 떠오르는 이 지역은 전국노래자랑 개최로 더욱 주목받았다. 지역 상인들도 장민호 효과를 기대하며 행사 당일을 맞아 특별 할인과 사은품 이벤트를 준비했다. 작년에 다른 트로트 가수가 방문했을 때 매출이 평소의 2배 이상이었던 경험을 토대로 이번에는 더 큰 성과를 기대하는 분위기였다. 실제로 행사 당일 동인천역 주변 상권은 평소 주말보다 훨씬 많은 인파로 북적이며 장민호의 영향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베일에 쌓인 장민호의 특별한 무대. 한편 장민호도 이번 무대를 위해 특별한 무언가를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 들려와 팬들의 기대감을 한껏 높였다. 신곡 공개, 깜짝 커버 무대, 혹은 무반주 트로트 메들리 퍼포먼스 등 구체적인 내용은 아직 비밀에 쌓여 있었지만 그는 늘 그랬듯 관객과 직접 눈을 맞추며 진심을 전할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다. 제작진 한 관계자는 장민호가 뛰어난 가창력뿐 아니라 관객의 마음을 꿰뚫는 특별한 능력이 있다고 전하며 그의 무대를 본 이들은 단순한 노래 감상이 아닌 따뜻하고 소중한 기억을 안고 돌아간다고 덧붙였다.
정서적 몰입을 이끄는 장민호의 마법. 심리감정치료 전문가 박은지 교수는 한 언론 인터뷰에서 장민호 무대의 감동이 특별한 이유는 정서적 몰입도가 뛰어나기 때문이라고 분석했다. 화려함보다 진정성을 우선하며 관객이 자연스럽게 그의 감정에 공감하도록 이끈다는 것이다. 이러한 점들이 그를 트로트 신동에서 전 세대를 아우르는 스타로 성장하게 만든 비결이었다. 팬들의 성지순례 예고, 지역 관광 활성화 기대. 팬들은 장민호가 동인천 방문을 계기로 인근 관광지도 둘러봤으면 좋겠다는 기대를 내비쳤다. 지역 경제 활성화는 물론이고 그가 SNS에 동인천 명소 사진을 올리면 팬들이 이를 따라 여행 코스를 짜는 성지순례 현상이 벌어질 가능성도 컸다. 실제로 일부 카페와 빵집은 이미 장민호 인증샷 이벤트를 준비하며 그의 방문만으로도 지역이 들썩일 전망이었다. 이날 녹화된 영상은 전국노래자랑 방영일에 맞춰 전국 시청자들에게 전달될 텐데 그 속에서는 나도 저기서 박수 쳤다는 감회에 젖은 이들이 많을 것이다. 이 무대는 단순 공개 녹화가 아니라 관객 한 명 한 명에게 인생의 특별한 한 장면을 선사하는 마법 같은 순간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가득했다. 장민호에게 전국 노래자랑은 남다른 의미. 장민호에게 전국 노래자랑은 남다른 의미를 지녔다. 어린 시절 할머니와 함께 보며 가수의 꿈을 키웠고 이제 그 무대에 서게 되었으니 말이다. 트로트 신동에서 국민적 스타로 거듭난 그의 이야기는 이날 무대에서 더욱 빛날 것이다. 제작진 역시 그를 단순 초청 가수가 아닌 전국노래자랑 역사의 한 페이지를 함께 쓰는 파트너로 여기는 듯했다. 팬들 또한 그를 그냥 지나칠 리 없었다. 녹화 전부터 팬카페와 SNS에는 할머니 손잡고 무조건 참석한다. 가족 여행 일정도 조정했다. 어떤 노래든 눈물 흘릴 준비 완료 등 뜨거운 반응이 줄을 이었다. 심지어 지방에서 해외 출장 중에도 비행기 일정을 맞춰 동인천역으로 모인다는 이야기까지 들려왔다. 전국 노래자랑과 장민호 인기의 시너지가 엄청날 것으로 예상되었다. 팬들과의 소중한 추억 만들기. 공연 후에는 장민호가 팬들과 사진을 찍고 사인하며 특별한 추억을 선사할 가능성도 컸다. 대형 스타임에도 팬이 있어 내가 있다고 생각하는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는 이유 중 하나다. 그래서 이번 무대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컸다. 공개 녹화 후 동인천 북광장에서 깜짝 팬미팅이 열릴지도 모른다는 추측이 나오는 것도 이상하지 않았다. 단순한 행사를 넘어선 감동의 축제.
장민호의 무대는 단순 행사에 그치지 않았다. 인천 시민과 방문객 모두에게 장민호의 노래는 삶의 새로운 온기를 불어넣을 것이었다. 노래 한 곡에 웃고 울며 잠시나마 일상의 고민을 잊게 만드는 작은 축제인 셈이다. 6월 4일 오후 2시 동인천역 북광장에서 펼쳐질 이 무대가 더욱 소중한 이유다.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도 새로운 행복을 찾는 이도 그곳에서 하나가 될 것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노래와 사람을 향한 진심을 가진 장민호가 있을 것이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자면 이 무대는 TV로 보는 것과는 전혀 다른 감동을 선사한다. 현장에서 느껴지는 열기와 에너지, 하늘 아래 울려 퍼지는 라이브 사운드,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손을 흔들고 환호하는 순간, 그리고 무대를 마친 장민호와 눈을 마주칠 수 있는 설렘까지. 전국 노래자랑의 매력과 장민호라는 보석 같은 가수가 만들어낼 환상적인 시너지였다. 또한 할머니와 손주, 온 가족이 함께하는 따뜻한 풍경도 쉽게 떠올릴 수 있었다. 평소 TV로만 보던 스타를 직접 만나는 감동. 여기에 장민호의 진심 어린 무대가 더해지면 그 기억은 평생 간직할 보물이 될 것이다. 동인천을 뒤흔든 장민호, 그 특별한 무대 현장. 2025년 6월 4일 오후 2시 동인천역 북광장은 그야말로 인산인해를 이루었다. 아무 데서나 쉽게 볼 수 없는 KBS 전국 노래자랑 공개 녹화라는 수식어가 무색하지 않을 정도로 수많은 인파가 장민호를 보기 위해 모여들었고 광장 전체가 축제 분위기로 가득 찼다. 인천시는 안전요원과 질서 유지 인력을 대폭 늘리고 교통 통제 시나리오까지 꼼꼼히 준비하며 완벽한 행사를 선보였다. 장민호의 등장은 팬들의 뜨거운 함성을 자아냈다. 장민호 오빠 보러 왔어요 라는 목소리가 사방에서 울려 퍼졌고 그의 이름을 연호하는 함성은 동인천의 하늘을 뒤흔들었다. 2020년 미스터트롯을 통해 전국적인 사랑을 받게 된 장민호는 이제 모든 세대가 사랑하는 대표 가수로 자리매김했음을 현장은 여실히 보여주었다. 그의 활약은 KBS 예능 프로그램, 라디오, 각종 시상식 무대 등 어디서나 볼 수 있지만 이번 전국 노래자랑 무대는 그에게 더욱 특별한 의미를 지녔다. 어린 시절 할머니 손을 잡고 함께 보던 꿈의 무대에 직접 올라 노래를 부른다는 사실에 장민호 역시 깊은 감동을 감추지 못했다. 트로트 레전드부터 신예까지 화려한 라인업. 이번 인천편 공개 녹화에는 장민호뿐만 아니라 트로트 레전드 진미령, 감성 가수 마이진, 흥 넘치는 유지광 등 쟁쟁한 가수들이 대거 출연하여 무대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다. 남녀노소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노래 축제가 되었으며 관객들은 뜨거운 박수와 환호로 화답했다.
장민호 공식 팬클럽 찬스 회원들의 활약도 눈에 띄었다. SNS를 통해 #6월 4일 동인천에서 모인다는 해시태그와 함께 실시간 인증샷과 모임 계획을 활발히 공유하며 현장의 열기를 더욱 뜨겁게 달궜다. 출연자 라인업 발표만으로도 수천 명이 모일 거라는 소문이 돌았고 실제 현장은 그 소문을 뛰어넘는 뜨거운 열기로 가득했다. 장민호 효과, 지역 경제를 살리다. 지역 상인들도 장민호 효과를 톡톡히 누렸다. 행사 당일을 맞아 특별 할인과 사은품 이벤트를 준비했으며 실제로 지난해 다른 트로트 가수가 방문했을 때 매출이 평소의 2배 이상이었던 경험을 토대로 이번에는 더 큰 성과를 기대하는 분위기였다. 장민호의 방문은 동인천을 문화와 예술의 중심지로 더욱 주목받게 했으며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했다. 팬들은 장민호가 동인천 방문을 계기로 인근 관광지도 둘러봤으면 좋겠다는 기대를 내비쳤고 실제로 일부 카페와 빵집은 이미 장민호 인증샷 이벤트를 준비하며 그의 방문만으로도 지역이 들썩이는 현상을 보여주었다. 장민호의 특별한 선물, 감동의 무대. 무엇보다 이날의 하이라이트는 장민호가 팬들을 위해 준비한 특별한 무대였다. 신곡 공개, 깜짝 커버 무대, 혹은 무반주 트로트 메들리 퍼포먼스 등 구체적인 내용은 비밀에 쌓여 있었지만 그는 늘 그래왔듯 관객과 직접 눈을 맞추며 진심을 전했다. 제작진 한 관계자는 장민호가 뛰어난 가창력뿐 아니라 관객의 마음을 꿰뚫는 특별한 능력이 있다고 전하며 그의 무대를 본 이들은 단순한 노래 감상을 넘어 따뜻하고 소중한 기억을 안고 돌아간다고 덧붙였다. 심리감정치료 전문가 박은지 교수는 한 언론 인터뷰에서 장민호 무대의 감동이 특별한 이유를 정서적 몰입도가 뛰어나기 때문이라고 분석했다.